스마트폰을 보면서 걸으시는 분들, 주구장창 앉아 계시는 분들, 짝다리를 짚게 되면 어, 정말 내 얘기네 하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수아필라테스 엘라 원장입니다. 저희 수아에 대해서 몇 가지 간단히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수아가 추구하는 운동 방식이 있습니다. 저희 수아가 추-, 가장 추구하는 것은 바로 stability와 모빌리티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공간에서만 운동을 하신다고 끝이 아니라 운동하는 공간을 벗어나서 생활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으시기 때문에 그 생활 속에서도 운동을 실천해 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회원님들께 숙제를 열 가지 정도 내드렸는데요. 일 번부터 십 번까지 다 읽어보시면 어, 정말 내 얘기네 하실 거예요. 실질적으로 스마트폰을 보면서 걸으시는 분들, 그 다음에 서 있을 때 엉덩이 힘을 풀고 오래 엉덩이로 계시거나 배에 기대고 계시는 분들, 그 다음에 주구장창 앉아 계시는 분들, 직장 다니신 분들이 주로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스트레칭 한 번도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이거는 왜 문제가 되냐면 발목을 한번 잘 봐주세요. 우리가 걸음을 걸을 때 발목의 정상적인 당김과 폄이 보행할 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하지만 그냥 정말 둥둥 떠다니듯이 걸어 당기시면서 이대로 주무시고요. 이런 발목 상태, 이러한 발목 상태로 다시 일어나셔서 화장실을 가시고 앉아 계시고 거의 이십사 시간 동안 똑같은 발목 각도로 살아가고 계시기 때문에 이러한 동작을 했을 경우에 발등이 펴지지 않아서 닿지 않게 되는 현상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있는데요. 손바닥 바닥 짚고 일어나기 있기 없기 없습니다. 대부분 바닥에 앉아서 일어나실 때 손바닥으로 세게 밀어서 그 반동으로 일어나시게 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희 샵에 오시면 엉덩이 힘으로 일어나기 연습을 많이 배워가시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운전할 때 헤드레스트에 머리 대기. 무슨 말이냐면 내가 운전하는 도중에 계속 헤드레스트에 머리를 대고 운전하기는 참 쉽지 않아요. 앞도 봐야 되고 옆도 봐야 되고 뒤도 봐야 되기 때문에 제가 숙제를 내드리는 부분은 신호에 걸렸을 때 잠시만이라도 핸들을 잡고 헤드레스트에 머리를 대셔라. 무조건 chin in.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짝다리 안됨입니다. 짝다리를 짚게 되면 지분 쪽에 이 부분, 대전자가 살짝 밀리면서 거기서부터 골반 통증과 골반의 각이 맞지 않고 뒤쪽에 가장 골반에서 튀어나온 부분인 피에스아이에스, 즉 후상 장골극이라고 하는 부분의 각이 틀어지면서 골반 통증이나 허리 통증, 엉덩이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샵에 오시는 회원님들도 이와 같은 통증을 많이 호소하고 계시는데요. 그런 회원님들이 오시게 되시면 처음에 매트에서 소도구를 통해서 이런 정렬을 잡고 안정성과 가동성을 늘리는 동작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점점 기구에 올라타셔서 필라테스 동작을 완성해 가게 됩니다. 지금까지 수아필라테스가 가장 추구하는 것, 그리고 간단히 저희 운동 방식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